안녕하세요. 오늘은 티바두마리치킨, 거기에 마늘빵 치킨이 나왔다고 해서 제가 마늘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바로 시켜봤고요. 이 갈릭 퐁당 소스가 따로 오기는 해요. 근데 이게 뭐 어떨지 한번 저도 순살로 시키긴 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양이 적어서 그냥 티바 두 마리대로 두 마리 시킬 걸 그랬나 봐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노멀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. 한번 얘 찍어서 이렇게 생겼어요. 음. 찍으면 마늘 향이 확실히 많이 올라와요. 아, 맞아요. 이거 여자친구가 나왔다고 얘기를 해줘서 시켜봤는데 어, 전 되게 맛있거든요. 얘를 두 마리로 시킬 걸 그랬어요. 순살로.
마늘빵은 이렇게 조그만하게. 음, 뭐 일단은 저는 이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최근 나온 마늘 치킨 중에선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아쉬운 거는 좀 양이 적다? 이건 다 먹고 리뷰해도 안 늦을 것 같네요. 오, 벌써 마지막이네요.
어, 일단 전체적인 총평은 개인적으로는 되게 맛있어요. 어, 진짜 맛만 따지면 별 다섯 개를 충분히 줄 정도인데, 근데 뭔가 이제 양적으로 봤을 때 한 마리에 이게 만 팔천 원, 콜라랑 이 소스랑 같이 합쳐서 오는 게 만 팔천 원이었는데 가격이 조금 아쉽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. 일단 맛은 음, 마늘빵이랑 진짜 많이 유사해요. 근데 이제 치킨 맛이 같이 섞여 나니까 생각보다 그 조화가 되게 잘 어울려요. 그래서 그 신메뉴 치고 이 티바두마리 원래 가족분들이 드시거나 할 때는 여러 마리 같이 시켜 드실 거잖아요. 그래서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저는 이거를 두 마리 세트나 세 마리 세트를 꼭 다시 한번 시켜서 먹을 것 같습니다. 맛만 따지면 별 다섯 개고요. 양 때문에 한 별 네 개, 네 개 반, 네 개 이건 고민해보고 다 먹고 나서 이제 그것도 있으니까 고민해보고 다 하겠습니다. 다 먹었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빠빠.